초창기에는 들기도 했었습니다. 제가 처음 좋아하는 또 단골손님들이 또 혼자 근무하니까 시간이 없다 보니까 다둥이 아빠의 생존 창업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10월 15일입니다. 예, 화요일. 10월이 시작된 지 진짜 엊그제 같은데 벌써 절반이 지나갔고 이제 10월 달도 이제 중순을 넘어서 하반기로 달려가고 있습니다. 이 계절에서 느낄 수가 있는데요. 지금 저도 이렇게 반팔, 예, 저거 이제 오늘 지금 시간이 한 10시 30분 정도 됐습니다. 예, 그래서 저 이제 그 유니폼을 벗고, 예, 집에 갈 옷으로 오늘 갈아입고 방송을 촬영하고 있는데요. 이 반팔이 이제 추워지기 시작했어요. 예, 그래서 오늘 긴팔 입고 일을 했고요. 이제 마감을 하고 있는데, 날씨가 이렇게 정말 이렇게 겨울이 거의 눈앞에 보일 정도로 시간이 후딱 이렇게 빨리 지나간 걸 느낄 수 있습니다. 10월도 중순이고 사실 뭐 올해 남은 달력들을 봤더니 올해도 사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또 이렇게 올 한 해가 이렇게 또 다 지나가고 또 한 살 또 나이를 또 먹어가는, 예, 그런 시간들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저한테는 좀 의미 있는 날들이었습니다. 예, 오늘 제가 11시에 오픈을 하고 준비를 해서 지금 시간 10시 한 30분 정도 되니까 거의 뭐 한 12시간 가까이는 매장 밖을 나가보지 못할 정도로, 예, 하루 종일 의자에 앉아있을 시간이 없이 굉장히 좀 바쁘고, 예, 분주하게, 예, 움직였습니다. 뭐 재료도 사실 오늘 거의 뭐 바닥날 정도로, 예, 고기도 재워놨던 고기도 거의 나가고, 뭐 쌀도 떨어지고, 뭐 밥도 떨어지고, 그래서 엄청, 예, 재료 준비를 하면서, 예, 굉장히 좀 이렇게 분주하게 이렇게 지냈던, 예, 그런 하루를 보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, 오늘은 제가 혼자서 근무하는, 예, 1인 근무 시스템을 갖춘 이래 최고로 많은, 예, 저도 오늘 이 매출, 이 성적표 보면서, 예, 진짜 이렇게 깜짝 놀라기도 하고, 정말 이렇게 보람도 느끼고, 예, 감사한 마음, 예, 들 정도로 오늘 뭐 역대급의 매출 했습니다. 예, 이게 다행히 아래쪽이 아니라 위쪽으로, 예, 혼자서 근무한 이래 최고로 많은 매출, 예, 뭐 세 자릿수로 넘어가는 매출이니까 거의 뭐 진짜 뭐 오늘 그냥, 예, 지금, 예, 몰골이 완전히 그냥 <laughs> 피골이, 몰골이 피곤한, 예, 다크서클 여기서 이만큼 좀 내려갈 정도의, 예, 그런 시간을 보냈는데요. 몸은 조금 힘들고 피곤했을지 몰라도 또 집에 가는 이 시간에 또 보람도 느껴지고, 되게 감사하다, 예, 그런 생각도 많이 들고 있습니다. 제가 닭갈비 창업한 지는 33개월 됐는데요. 사실 그 초창기 한 1, 2년 차까지만 해도 매출이 세 자릿수 매출을 이렇게 거의 뭐 자주 있었던 이 상황이었습니다. 특히나 오픈하고 한 1년, 뭐 6개월에서 1년 뭐 그 정도 사이까지는 100만 원 이상의 매출도 심심치 않게 많이 해서 우리 뭐 이렇게 하는구나 라는 생각도 가졌고, 어떨 때는 손님이 너무 많이 오면 그만 왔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초창기에는 들기도 했었습니다. 그런데 지금 3년이 좀 지나고 나니까 아, 그때 내가 참, 아, 진짜 왜 그랬을까 내가. 지금은 되게 어떻게 보면은 그 전의 시간하고 지금 보면은 어느 조금 더 성숙했다고 할까요? 뭐 자영업의 체력이라든가 내공이 조금 늘어났고, 또 손님들 고객들에 대하는 제 자세들도 많이 좀 겸손해지고, 그런 것 같습니다. 뭐 이렇게 사람이 시간이 지나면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런 것들을 겪으면서 조금 뭐 단단해지고 또 발전하는 그런 모습들도 보일 텐데요. 아무튼 오늘은 바쁘고 힘들고 뭐 정신없기도 했었지만 그렇게 하면서도 나름 속으로는 정말 이렇게 기분 좋고 뿌듯한 그런 시간을 보냈습니다. 어떻게 보면은 뭐 즐거운 비명을 질렀다고 해야 할까요? 바빴었습니다. 특히나 이제 기분 좋았던 거는 저희 이제 단골 손님들이 계속 좀 이렇게 늘어나고 있거든요. 제가 혼자 근무하니까 거의 뭐 매장을 지키고 있죠. 그러다 보니까 손님들하고 스킨십도 더 많이 되고 또 인간적인 관계들도 많이 되는데, 뭐 전화 와서 사장님 계시냐 안 계시냐, 그래서 사장님 계시면은 가겠다라고 하시는 손님들도 계시고요. 또 생일 파티를 많이 하세요. 생일 파티 어저께도 그랬는데 오늘도 가족들 이렇게 한 8명, 10분 오셔가지고 이게 생일 파티 하면서 이 닭갈비 이렇게 먹으면서 또 술도 한잔 하시고, 그런 거 보면서 옆에서 좀 뿌듯하고, 또 아이들하고 같이 온 손님들 있으니까 애들한테는 그 젤리, 하리보 젤리 이렇게 좀 사놓은 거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 이렇게 하나씩 손에 쥐어주면 되게 좋아하고 어린이들도 사장님 고맙습니다, 감사합니다 그리고 인사할 때 굉장히 좀 뿌듯한 마음이 이렇게 좀 따뜻해지는 그런 느낌도 받게 됐습니다. 3년 전하고 지금을 비교하면은 그때는 몰랐었죠. 외식업은 첫 경험을 해보고 또 프랜차이즈라 보니까 뭐 자연스럽게 모품빨 뭐 그런 것도 있어서 이게 의뢰 이렇게 매출 높게 나오고 많이 나오는 게 이게 내가 잘해서 이렇게 되는 줄 알았었는데 시간이 지나 보니까 그게 아니더라고요. 이렇게 진짜 이렇게 인생의 성장 곡선 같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뭐 매출의 기복도 겪고 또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그런 자영업의 일상들을 이렇게 한 해 한 해 이렇게 쌓아 나가다 보니까 지금은 뭐 고객 한 분 한 분 정말 고맙고 오늘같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찾아주셔서 정말 진짜 이렇게 했을 때는 정말 감사하다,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예전에 제가 10여 년 정도 전에 첫 직장 생활하고 기자 생활 했었을 때 신문사가 이렇게 좀 어려워서 월급이 안 나와서 젊은 혈기에 20대 때죠. 그냥 무작정 가슴속에 그냥 사표를 집어 던지고 아무 계획도 없이 일을 그만둔 적이 있었습니다. 10년도 더 된 것 같은데요. 그래서 좀 방황의 시간을 일도 안 하고 그런 시간을 몇 개월 보냈었는데 일이 없으니까 정말 못할 짓이더라고요. 뭐 하루 이틀 일주일은 뭐 편할지 모르겠지만 내게 주어진 일이 없고 내가 해야 될 그런 목표나 계획이 없어지니까 이것만큼 힘들고 답답하고 어려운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. 어느 아파트가 제가 10층에 살았었는데 아침에 일어나서 베란다를 딱 통해서 봤는데 출근 시간대에 바쁘게 움직이는 또 이렇게 복장들 입고 출근하는 그런 회사원들 또 그런 직장인들의 모습 보면서 진짜 마음속으로 부러워했었던, 그런 적도 있었습니다. 그런 거 생각하면 지금 이렇게 일이 있어서 이렇게 밤 늦은 시간이지만 하루 종일 이렇게 일하고, 또 부대끼고, 오늘 설거지도 굉장히 많았었거든요. 이렇게 혼자서 다 성격이 제가 좀 급한 성격이라 웬만하면 빨리빨리 이렇게 치우고 이렇게 해야지 직성이 풀리는데, 오늘은 진짜 군데군데 지뢰처럼 이렇게 못 치운 테이블도 있으면서 또 설거지에 이렇게 많이 좀 쌓였었습니다. 제가 좀 급한 성격이라 빨리빨리 하는데 오늘은 그렇게 못할 정도로, 많은 손님들이 오셨고요. 또 단체 손님도 오셔서, 이렇게 또 해줬습니다. 오늘 진짜 감사하고, 찾아주신 손님들께 되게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의미 있는 하루를 보냈습니다. 또 하나 좋은 소식이 또 하나 있는데요. 저 유튜브를 시작한 지 한 3개월, 3개월 정도 되고 있는데, 이제 구독자 수가 이제 1,400명 가까이 돼서 이렇게 응원도 해주시고 또 때로는 이제 좀 질책도 해주신 분도 계신 것 같은데요. 훨씬 더 이렇게 좀 좋은 말씀 해주신 분들도 많아서 정말 일하면서 사실 취미생활로 시작하고 무료한 일상의 그런 좀 나태를 좀 벗어나기 위한 자기개발, 그거에 수단으로 유튜브를 활용했는데 이렇게 하다 이렇게 좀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, 좀 많은 이렇게 구독자분과 함께 또 새로운 제안도 오고 기회도 오고 그런 것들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22일이죠. 다음 주 화요일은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주최를 하는 광주전남 기업가 정신 네트워크 포럼에 저기 사회자로 또 제가 초빙을 받게 됐습니다. 크리에이터를 그런 자격으로 가서 또 사회도 보고 또 진행도 보게 될 건데요. 또 큰 행사에 또 진행을 또 맡게 돼서 되게 좀 걱정도 되고, 또 좀 좋습니다. 제가 재밌어하는 일이라, 그런 기회들이 와가지고, 되게 오늘도 두 가지죠. 매출도 오늘 많은 매출을 했었고, 또 좋은 소식에서 또 큰 행사에 또 사회자로서 또 다른 역할을 할 수 있고, 또 새로운 또 기회, 또 시장, 또 큰 눈으로 좀 눈을 돌려볼 수 있는 그런 시간들도 갖게 돼서, 또 오늘 의미도 있고 감사합니다. 그리고 어저께 제가 생각 좀 안 했는데 술 한잔하고 가을밤에 그냥 이렇게 친구하고 이렇게 자리하다가 느닷없이 그냥 확 그냥 막 그냥, 이게 라이브 방송 예고도 없이 그냥 완전 지금 보니까 막 두서도 없고 그냥 밑도 끝도 없고 이렇게 했었는데, 예, 아무튼 뭐 그냥 추억이라고 생각해 주시고, 또 마침 그 제 친구가 운영하는 회사가 올밀크라는 유제품을 만드는 회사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, 거기에서 이제 요구르트, 요거트하고 또 구워 먹는 치즈, 예, 그 치즈를 또 생산해서 또 전국에 이렇게 유통도 하고 판매도 하는데, 아직 홍보는 아직은 좀 부족한가 봐요. 이제 제조 라인 다 갖춰놓고 하는데, 판촉이나 마케팅은 좀 부족하기도 하고 이제 그쪽에 굉장히 공을 들이고 있는데요. 마침 또 방송에서 저희 다둥이 아빠의 생존 창업을 또 구독해 주시는 또 여러분들께 전체를 다 이렇게 드리고 싶은데 현실적으로 그건 좀 어려운 게 있으니까요. 그 중에서 또 어저께 응원도 해주시고 또 격려도 해주신 분들 한 대여섯 분 정도 이렇게 뽑아서 그분들께 또 택배로나마 또 작은 또 마음을 담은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저께 저하고 소통해 주셨던 우리 김종수, 우리 김해 안경나라, 김해시 구산동의 안경나라, 안경마을이네요. 김종수 사장님, 그리고 또 캔디백, 서울 마포구 성산동하고 홍대에서 하는 캔디백님, 밀크티와 와플, 한번 먹어보고 싶고 한번 가보고 싶은 곳이기도 한데요. 우리 캔디백님, 그리고 또 시자매 엄마님, 그다음에 소소의 시골 육아님, 그다음에 또 우리 김포에서 헤어모이 하고 있는 헤어모이님, 이렇게 해서 몇 분들에게, 명단은 이렇게 해서 이제 그 문 대표께 이제 보내드렸어요, 방금. 그래서 이제 거기서 택배로 보내주신다고 하니까 또 작은 거지만, 또 우리가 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같이 소통도 하고 또 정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사이가 됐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또 이렇게 뭐 하다 보니까 말이 또 길어졌네요. 자, 10월 15일입니다. 또 10월 한 주, 10월 이렇게 절반이 또 지나갔으니까 또 남은 우리 10월 또 중순 하반기 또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 계획하시고 목표하셨던 것들 다 이루시길 바라고요. 또 항상 또 건강하십시오. 환절기 날씨가 추워지니까 감기도 걸릴 수 있습니다. 건강하시고 또 잘 주무시고요. 또 내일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이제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